유니버시아드는 경기장 신축을 최소화하고 기존 시설을 재활용해서 재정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. 이른바 알뜰 대회를 준비해온 건데요. 대회가 끝난 뒤 효율적인 사후 활용도 중요한 과제입니다. 지종익 기자입니다.
이번 대회 선수촌입니다. 건축한 지 30년이 넘은 아파트를 재건축해 비용 부담을 크게 줄였습니다.
첫 번째는 환경적인 부담을 줄여줬고요. 두 번째는 도시에 있는 기존의 인구를 밖으로 유출시키지 않는 그런 효과를 동시에 보고 있다고 봅니다.
수영장과 다목적 체육관 등 세 곳만 새로 지었고 나머지 34개 경기장은 기존 시설을 증축하거나 개보수했습니다. 경기 장소도 분산 개최를 선택했습니다. 조정 종목은 충주 탄금호 국제경기장에서 배드민턴은 화순에서 열리는 등 21개 종목 가운데 10개 종목이 전남북과 충북에서 열립니다. 이런 방식으로 전체 예산 6,170억 원 가운데 2천억 원을 줄였습니다. 다른 국제대회와 달리 36개 후원사 유치를 통한 마케팅 수익도 조직위원회가 갖습니다. 예산 절감 못지않게 대회가 끝난 후 경기장의 활용 방안도 중요한 과제입니다. 수위와 관람석 조정을 통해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수영장 외에는 대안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.
마케팅적인 개념을 도입을 해서 이제 그 안에 적극적으로 광주를 브랜드화 시킬 수 있는 그런 전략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
알뜰대회를 표방한 광주 하계 유대회, 대회 이후 활용 방안이 국제대회를 준비 중인 지자체들의 공통된 과제입니다. KBS 뉴스 지종익입니다.